자, 그 다음에 이제 순열인데, 이게 아까도 봐봐. 자, 경우에, 경우하고, 그지? 경우하고, 경우하고, 그 다음에 경우에, 예, 경우에, 예, 수를 다 구분해야 돼, 그지? 아, 구분해야 돼. 음. 이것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지, 그지? 어, 그래서, 어, 일 H, 이, 어, 삼 H, 그 다음에, 어, 오 H. 아, 주사위가 홀수가 나오고, 음, 동전 앞면이 나와야 되는 그런 경우를 찾아내는 게 중요한 거지, 이렇게. 그런 다음에 뭐야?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네? 어, 세 가지네. 이렇게 답하는 것이 쉽단 말이야. 예. 이걸 말하면 경우의 수라고 그러지, 그지? 그래서 경우의 수, 경우의 수, 그러니까 그냥 이것만 맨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경우가 중요한 거야, 이게. 이게. 이게 중요한 거지. 이것은 뭐야? 이것은 공식이 없어. 이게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그래서 교과, 교과 과정에서 맨 마지막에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지. 사고, 생각을 해야 돼. 어. 생각을 해. 그게 이제 날씨가 춥고 이렇게 막 피곤하고 이러면 이게 이불 속에서 이게 손을 모으고 막, 아, 오 분만 더, 아, <laughs> 막 잡니다. 이렇게 피곤하잖아. 게으, 게으른 거지. 이렇게, 어, 오 분만 더, 계속 자요. 이렇게. 어. 이게, 이게 팔다리가 이제 게으른 게 있지. 막 계속 막 자는 거야, 막 이렇게. 어. 음. 그것도 게으른 건데, 정말 심각하게 게으른 게 뭐냐면, 예, 생각하지 않는 거가 정말 게으른 거야. 어. 이게, 이게, 어, 오 분만 더 그러고 이렇게 자는, 이거는 뭐냐면 육체적인 게으름이거든, 이게. 육체적인 게으름이야. 정말 심각한 것은 이 생각의 게으름은 아주 치명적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생각을 부지런하게 해야 돼. 어. 어. 생각의 게으름이 더. 아우, 나, 내가, 나는 이거 뭘 하냐면, 은행 가서 뭐 돈 빼오고, 뭐 돈 놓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아주 싫어해. 동사무소 가서 뭐 도장 찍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아주 싫어해요. 왜냐면 머리 아파. 아우, 머리 아파. 막 이래. 어. 그 피해를 요즘 내가 몇 년 전부터 얼마나 많이 보고 있는지 몰라. 어. 뭘, 일을 진짜 해보려니까 그런 거에 막 게으르고 있으면 그 일이 진척이 안 되더라고. 어. 막 가서 뭐 허가도 맡아야 되고 뭐 신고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막 엄청 복잡하거든. 막 생각하기 싫어 막 이러는데, 어, 그러면 안 돼. 나도 깨달아서 내가, 나도 생각, 수학 선생님에도 불구하고 이 생각에 어떤 게으름이 많구나. 이렇게. 그래서 그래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걸 경우잖아. 이걸 찾아내는 게 중요한 거지. 그 다음에 이제 경우의 수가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수, 할 때도 이게 순열이 있어요. 순열이. 순열이 뭐냐면 경우의 수야. 아, 경우야, 경우. 순열은 경우야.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좀 이따가 이제 순열에, <clears throat> 순열의 수를 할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먼저 뭘 알아야 되냐면 순열을 알아야 돼. 그러고 난 다음에 순열의 수를 아는 거지. 어, 경우를 알아야 돼. 경우를 알면 뭐야? 경우를 알면, 오, 세 가지네 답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지? 어, 경우를 알면 뭐야? 아, 이 곱하기 삼이네, 여섯 가지네, 뭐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순열을 알고 순열의 수를 알아야 되는 거지, 여기. 계속 갈 거야. 그 다음 뭐야? 조합을 알아야 돼. 조합을 알고 조합의 수를 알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아닌 얘기 같은 데 있잖아. 이게 만약에 수학 선생님, 한 이십 년 이상 수학을 가르친 선생님이 지금 요 얘기, 요, 여기, 요 얘기를 들으면 <gasps> 충격을 받을 겁니다. 어, 이십 년 동안 잘못 가르쳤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나는 맨날 경우의 수만 가르쳤구나. 어, 나는 맨날 순열의 수만 가르쳤네. 나는 맨날 조합의 수만 가르쳤네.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경우의 수의 핵심을 잘 모르고 가르친 거지. 이거 꼭 구분해야 되는 거야. 이거 구분해. 핵심 어디 있어? 여기 있는 거지. 그지? 여기. 어, 여기가 있네. 핵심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순열 한번 봅시다. 자, 순열. 그럼 순열이 뭐냐? 부터 가봐야지. 순열이 뭐냐? 자, 순열은, 순열은 뭐냐면 첫 번째. 자, 서로, 서로 다른, <clears throat> 자, n개의, 서로 다른 n개의, n개의 원소에서, 이렇게 서로 다른 n개의 원소에서, 이렇게. 아, 서로 다른 n개의 원소에서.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알개를, 알개를 택하여, 이렇게 알개를 택하여. 서로 다른 n개 원소에서, 자, 알개를 택하여, 알개를 택하여. 세 번째, 어, 배열한 거지, 배열. 어, 조금 붙이자면 주로 뒤에 가면 이제 배열이 다른 게 있으니까, 아, 일렬로, 음, 일렬로, 음, 일렬로 배열, 일, 아, 일렬로 배열한 거죠. 어, 일렬로, 그렇지. 일렬로 배열한 것이다. 이렇게. 이게 뭐냐면 순열이야. 음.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하여 일렬로 배열한 거. 음. 이게 순열이야. 이거, 이 순열의 정의를 먼저 알아야 돼. 순열의. 순열의 정의는 뭐냐면 서로 다른 n개, n개 원소에서 어, 알개를 택하여 어, 일렬로 배열한 거지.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하여 일렬로 배열한 거다. 이렇게. 이거 암기하고 있어야 돼. 자, 그럼 다시 한번. 자, 이게 순열이고, 이게 뭐야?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하여 일렬로 배열한 것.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럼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순열의 수로 한 거야. 순열의 수. 순열의 수.
자, 첫 번째. <clears throat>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가지고 어, n개가 있어. 이렇게 쭉 가서 n개가 있어. 서로 다른 n개에서 이렇게 서로 다른 n개에서. 자, r개를 택하여, 그지? 두 번째. 두 번째. 자, r개를, r개를, 자, 택하여, 이렇게 r개를 택하여. 음. 요렇게 해서 뭐냐면, 자, r개를 택하여, 자, 일렬로, 어, 일렬로, 일렬로, 자, 배열하는 거지. 일렬로 배열한 거다. 이렇게. 일렬로 배열한 거다. 자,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이렇게 한 거지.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음. 자, 일렬로 배열한 거예요. 다시. 여기 보면, 그럼 일렬로 배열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어떤 첫 번째 뽑힌 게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첫 번째. 어. 그러면 여기 서로 다른 n개에서 지금 뭐냐, r개를 택하는 거예요. 여기도 두 번째 여기로 보자. 자, r개를 택해야 되는데, r개 택했는데 몇 개 중에서 택하냐면 지금 서로 다른 n개에서 몇 개를 택하냐면 r개를 택하는 거지. 첫 번째는, 첫 번째 내가 어떤 걸 n개에서 r개를 택하는데, 에, 동, r개를 그냥 한꺼번에 확 꺼내는 게 아니야. 한 개씩 꺼낸단 말이야. 어, 첫 번째. 첫 번째 이렇게 하나 꺼낼 때는 이 경우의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 n개 중에서 내가 이렇게 한 개를 꺼낸 거지. 이렇게. 그래서 몇 가지가 나왔냐면 여기 n가지가 나와요. 이렇게 n가지. 그 예를 들어 가지고 이가 뽑혔다 쳐봐. 여기, 여기가 지금 그 뭐냐면 요 이가 이렇게 뽑히는, 이가 이렇게 하나 뽑혀 나오는 요거의 경우에 첫 번째 경우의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 n가지라는 거지. 왜냐면 첫 번째 이게 뽑힐 가지수가 너가 뽑힐 수도 있고 또는 너가 뽑힐 수도 있고 또는 너가 뽑힐 수도 있고 또는 너가 뽑힐 수도 있고 합의 법칙에 해가지고 이 첫 번째 뽑히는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 n가지가 된 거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아, 또는 n가지 이렇게 된 거야. 그 지금 이제 뽑혔어. 그러고 난 다음에 이가 뽑히게 될 그 경우의 가지수가 몇 n가지였지. 그래서 얘는, 얘는 이제 여기 있는 주머니에 있지, 없, 없는 거지, 이제. 그럼 이 주머니 안에 몇 개가 있냐면 이 집합 안에는 몇 개가 있냐면 이제 엔 마이너스 한 개가 남아있어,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뭔가를 뽑아야 돼요, 그지? 두 번째 뭔가를 뽑는데 지금 이 안에 몇 개가 있냐면 엔 마이너스 한 개가 있는 거지. 그래서 거기 엔 마이너스 한 개 중에 어떤 걸 이렇게 뽑아내는 경우가 뭐가 뽑힐지 몰라. 엔 마이너스 한 개 중에. 그러니까 그 어떤 것이 하나 뽑히게 될, 어떤 것이 하나 뽑히게 될 그 경우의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 어, 엔 마이너스 한 가지다. 이렇게 한 거지. 그 세 번째, 그 세 번째 뽑히는 거는 이 다음에 여기 엔 마이너스 두 가지가 있으니까 그 중에서 하나가 딱 뽑혀 나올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 엔 마이너스 두 가지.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지. 이렇게. 어, 그래서 어, 엔 마이너스 세 가지. 이렇게. 이렇게 쭉 가가지고 이제 어디까지 오냐면 알 번째까지 오는 거지. 알 번째. 그리고 알개를 택하는 거야.
네. 수열은 뭐야? 수열은 여기가 뭐야? 여기가 결론 R번째라는 말은 뭐냐면 R번째가 바로 이게 일반항이잖아. 그지? 일반항. 이렇게. 어. 일, 이, 삼. 일, 이, 삼, 돈, 돈, 돈. 여기 어떻게 되니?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일반항이잖아. 일반항. 그지? 이 수열이거든, 지금 수열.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거 두세 개를 보고 여기 있는 R번째 규칙을 찾을 수 있니? 이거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어, N에다가 하나 뺐어. 아, 요거 한 개를 뺀 거구나. 아, N에다가 두 개를 뺐어. 아, 요거 두 개. 아, 여기 있는 두 개를 뺀 거구나. 이렇게 한 거지. 음. 그럼 R번째는 뭐야? R번째는 N에다가 요 앞쪽에가 뭐냐면 여기가 R번째니까 요 앞쪽에 R 마이너스 한 개가 있겠지. 그래서 아, 여기서 R 마이너스 한 개를 이렇게 빼주면 되는구나. 이렇게 그지. R 마이너스 한 개를 빼주면 되는구나. 자, 그럼 다시 여러분들은 요 밑으로 쭉 계속 해나가면 돼. 다시 요 필기를. <clears throat> 아. 자, 여기서 자, 첫 번째, 첫 번째 뽑힌 게 몇 가지냐면 n 가지였어. 자, 두 번째 뽑힌 게 몇 가지냐면 n 마이너스 한 가지고, 자, 세 번째 뽑힌 게 n 마이너스 두 가지고, 어, 이렇게, 자, 네, 아, 네 번째, 네 번째 뽑힌 게 몇 개 있어, 그지? 음. 그래 쭉 가가지고 여기 뭐냐면, 자, R번째, R번째 뽑히는 가지수가 이제 규칙을 보니까 어떤 규칙이 나왔는고 하면 전체 n 가지에다가 이렇게 m, 아, R 마이너스 일만큼, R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아, n 마이너스 일, 아, n 마이너스, 아, 요 두 개 뺐구나. 그럼 R번째면 여기, 아, R 마이너스 한 개를 빼주면 되네. 이렇게 한 거지. 거기 왔어. 자, 그런데. 자, 그럼 다시 이걸 볼게요. 여기 n 가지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여기 n 가지는 처음에 서로 다른 n개의 원소에 있으니까, 여기 n 가지는 일이 뽑힐 수도 있고, 이가 뽑힐 수도 있고, 삼이 뽑힐 수도 있고, 쭉 가가지고 n이 뽑힐 수도 있어. 뭐가 이 n개 중에 하나가 뽑힐 수 있어. n가지야. 이렇게 첫 번째는 이렇게 된 거지. 그래가지고 이 첫 번째 뭔가가 뽑혔는데, 어, 뭔가 뽑혔어. 그지? 예를 들어서 일이 뽑혔다고 가정해봐. 이렇게 된 거지. 일이 뽑혔어. 자, 일이 뽑혔어. 일이 뽑혔으면 이 두 번째, 이제 그 집합 안에는 이부터 해가지고 n까지, n 마이너스 한 개가 들어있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여기 두 번째 뽑을 수 있는 거는 일은 벌써 뽑혔으니까 뽑으면 안 되지. 그럼 여기 뽑힐 수 있는 건 이가 뽑히든지 삼이 뽑히든지 이렇게 해서 n이 뽑히든지 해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n 마이너스 한 가지야. 이렇게 한 거지. 아니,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일이 뽑힌 게 아니라 삼이 뽑힐 수도 있지. 그거 n가지거든. 만약 삼이 뽑혔다고 가정해봐. 만약에 삼이 뽑혔다면 이렇게 얘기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뽑히는 건 일이 뽑힐 수도 있고 이가 뽑힐 수도 있고 삼이 뽑혔으니까 사가 뽑힐 수도 있고 이렇게 가가지고 n이 뽑힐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어.
한 번 더 해볼까? 만약에 여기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뭐야? 일이 뽑히고 삼이 뽑혔어. 그럼 세 번째 뽑힐 수 있는 거는 이가 뽑히든지 사가 뽑히든지 오가 뽑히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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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어, 예, 오케이. 이렇게 가가지고 n이 뽑히든지 몇 가지면 n 마이너스 두 가지, 두 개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만약에, 어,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두 번째 삼이 뽑히고 사가 뽑혔어. 그러면 세 번째는 뭐야? 일이 뽑히든지 이가 뽑히든지 삼, 사는 벌써 뽑혔으니까 그 다음에 오가 뽑히든지 쭉 가가지고 n이 뽑히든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음. 이게 뭐야? 바로 아, n가지, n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몇 가지야? 엔 마이너스 한 가지. 이렇게. 이게 바로 그 얘기지. n가지인데 그 n가지의 각각에 대해서 그 n가지 각각에 대해서 다시 엔 마이너스 한 가지 이렇게 한 거지. 그 엔 마이너스 한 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엔 마이너스 두 가지. 아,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오케이. 그래서 다시. 그래서 뭐야? 그, 그 각각에 대하여. 그지? 그 각각에 대하여. 라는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온 거지. 자, 그 각각에 대하여. 이게 뭐야? 이게 바로, 자, 곱의 법칙이다. 그지? 그 각각에 대하여. 바로 곱의 법칙이다. 그지? 그 각각에 대하여. 곱의 법칙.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예, 바로 이렇게 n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엔 마이너스 한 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엔 마이너스 두 가지, 요렇게 해서 똔똔똔 가서 그 각각에 대해서 어, 세 가지, 아, 두 가지, 한 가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거지. 오오오, 다시 다시 죄송합니다. 여기 끝에 마무리 잘해야 된다. 여기 아니지? 자, 알기만 하는 거지. 너무 너무 섣불렀다. 자, 그래서 뭐야? 여기 n가지, 엔 마이너스 한 가지, 엔 마이너스 두 가지. 근데 우리는 뭐 하냐면 이게 n개가 아니라 알번까지니까 이게 알번째까지, 알번째. 그럼 이게 세 번째잖아. 이게, 요게 세 번째란 말이야. 세 번째는 엔 마이너스 이잖아. 여기 뭐야? 어. 두 번째 엔 마이너스 일. 아, 앞에 하나 뺀 거고, 요거는 뭐야? 여기 오, 두 개 뺀 거다. 이렇게. 그럼 알번째는 요렇게 써줘. 알번째는 n에다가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이야 해서 요게 바로 알번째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수열의 일반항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지? 수열의 일반항이다. 오케이. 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자, 여기 있는 거, 그지? 여기 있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이것을 바로, 자, 순열의, 음, 순열의 수다. 이렇게 순열의 수다. 이렇게 순열의 수. 그러니까 순열의 수는 뭐냐면, 순열의 수는 바로, 아, 곱의 법칙이구나. 아, 순열의 수는 뭐냐면, 순열의 수는 바로 곱의 법칙이다. 이렇게 순열의 수는 곱의 법칙이다. 이렇게.
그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 순열의 수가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순열의 수 일이다. 이렇게 순열의 수 일. 이렇게 순열의 수 일. 한 개 좀 이따 유도할 거야. 음, 순열의 수는 두 개가 있어. 그리고 이제 이게 순열의 수고, 이 순열의 수의 기호가 있어요. 이렇게. 어. 자, 이렇게 되면 이 순열의 수의 기호를 어떻게 하면 엔피알이에요. 이렇게 엔피알이다. 이렇게. 오호. 이게 뭐냐면 바로 순열의 수다. 이게. 이게 바로 순열의 수다. 이게. 순열의 수. 이거 순열의 수 기호. 그지? 순열의 수 기호. 음. 음. 거기 삼 쪽에 잠깐 봐봐. 삼 쪽에. 삼 쪽에 보면, 음, 예, 아까 내가 뭐 했냐면 순열을 가르쳐줬지. 그지? 자, 순열을 가르쳐줬다. 이렇게 순열. 그 괜히 보면, 아, 이거를 순열이를 한다. 서로 다 n개에서 알개를 택하여 알개를 배열한 것을 수열, 순열이를 한다. 이렇게. 어. 자, n개에서 알개를 택한 순열이를 한다. 그지? 정확한 이름은. 그러고 난 다음에 뭘 했냐면, 이거를 먼저 준 게 아니야. 이 순열의 수를 먼저 준 게 아니지. 순열의 수를 먼저 가르쳐주지 않고 뭘 가르쳐줬냐면, 순열의 수의 기호를 먼저 가르쳐줬어요. 교과서에서. 그러니까 뭐냐면 순서는 이렇게 된다는 거지. 너가, 너가 일 번이야. 먼저 교과서 순서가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기호를 먼저, 보통은 이 기호가 좀 늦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기호를 먼저 가르쳐줬어요. 거기서, 그지? 어, 맨 위에 박스에 보면. 그 순열수를 가르쳐주고 난 다음에 의의 의의 곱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아, 이거는 이거야. 이렇게 가르쳐요. 기호를 먼저 가르쳐주고 이렇게 됐다는 거지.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원래 응용, 응용되면 아주 중요한 걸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오피, 오피 삼이 있어. 그지? 음. 오피 삼을 보고, 오피 삼, 기호지. 그지? 이거는 뭐야? 순열의 기호지. 이거를 보고, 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야 라고 쓸 수 있는 거지. 이게 뭐야? N에서부터 알개를 밑으로 뚜루루 곱한 거야. 이 뜻이잖아. 그지? 이거 뭐야? 전체 다섯 개부터, 오부터 밑으로 세 번 곱한 거야. 이런 뜻이거든. 오케이. 이거는 좋다 이거지. 이건 좋다 이거야. 이건 좋다 이거지. 그런데 함부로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해놓고 난 다음에, 해놓고 난 다음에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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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살표를 할까, 이렇게. 아, 요렇게 화살표 할게. 아. 이것은 오피 삼이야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건 틀린 거지. 예. 그 정도로 교과서를 많이 봐야 돼. 아, 그래서 이 순열의 단원은 기호를 먼저 던져주고 위에 위에 증명해가지고 뒤쪽에 순열의 수를 가르쳐줬구나 까지가 보일 정도로 마음을 낮춰서 교과서를 많이 읽어야 된다. 이렇게, 그지? 그 이건 성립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예, 조심해. 그러니까 아, 기호를 먼저 가르쳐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태어난 게 아, 순열의 수구나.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세 번째. 이것은, 이것은 뭐냐면, 아, 오에서부터 밑으로 세 번 이 뜻이잖아. 그지? 음. 그럼 예를 들어서, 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자, 사 피, 사 피 사라고 가잖아. 사 피 사. 이거 뭐야? 사에서부터 밑으로 네 개. 뭐야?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음. 그러면 이게 다시, 자, 엠피엔이다 그러면 n에서부터 밑으로 n개. 그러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렇게 해서 쭉 가가지고, 그지? 알개가 아니라 n개니까 쭉 계속 간 거지. 그래서 이게 뭐냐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다. 이렇게 한 거지. 음. 그래서 요게 뭐냐면 요게 이제, 예, 자주 나오다 보니까 이걸 뭐라면 n factorial 이렇게 n factorial 이렇게 n factorial. 예. 자, n의 계승 한자로 쓰면 n의 계승 이렇게 n의 계승 n factorial n의 계승이라는 용어 써요. n의 계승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과 동그라미 이 번과 삼 번을 연결시켜 보면 다시, 자, 그러면 엠피알은 좀 전에 이게 뭐였냐면, 자, n 곱하기, 자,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가가지고 쭉 가서 여기가 뭐냐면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요렇게, 요렇게 되는 꼴이었어. 자, 그럼 이제 요거 다시 할게. 여기 어차피 가로 풀어주면 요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된다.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지. 여기는 오케이. 요런 모양이 됐어. 근데 이게 지금 어떤 꼴이 된 거냐면, 어, 여기 한 줄 위에 잠깐 사이 있지? 여기 보면 이게 이런 것 같아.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해서 쭉 가가지고 여기에, 어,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일에다가, 그지? 지금 여기에 뭐 곱해진 거냐면, 그 다음에가 여기가 엔 마이너스, 여기는 r이 되겠지. 여기 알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 다음에 r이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 요거보다 계속 작아지는 거지. 어. 음. 그 다음에는 이렇게 됐겠네. 여기가 어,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쭉 갔을 거야. 이렇게. 어. 그 이게 결론은 어디까지 갔냐면 이렇게 와가지고 삼, 이, 일로 이렇게 된 거야. 삼, 이, 일까지 좀 작아진 거지. 이렇게. 이렇게. 요게 곱해진 거야, 지금 여기다. 어. 이, 이 상황을 보면, 그지? 이게 뭐냐면 결론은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거든. n 마이너스 r factorial. 이렇게. n 마이너스 r factorial. 지금 여기 흰색 부분에다가, 여기 흰색 부분에다가 뭐냐면 n 마이너스 r factorial만큼 곱해져 가지고 만들어진 게 이거거든, 이거. 그지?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뭘 해주냐면 n 마이너스 r factorial. 요것은 다시, 요것은 뭐냐면, 음, 요것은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 고전에는 여기, 여기 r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뭐야? r이 되는 거지. 점점 점점 이렇게 어, 작아지는 수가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지금 어떤 식이냐면 이 식의 분자에다가, 이 식의 분자에다가 뭘 곱해준 거 같냐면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곱해준 것 같아. 그러니까 분마에다가도, 분모에다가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이렇게 곱해주는 거지. 이렇게. 음. 자, 그렇게 해주면 이게 뭐로 바뀌냐면 바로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 이렇게 되고, 이거 분해, 아하, 이게 뭐냐면 여기 흰색과 노란색이 다 결론된 것이 결론은 뭐냐면 아, n factorial이구나. 이렇게 거지. 그지? 음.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바로 순열의 수 두 번째다. 예? 이게 바로 자, 순열의, 어, 순열의 수 어, 두 번째가 된다. 이게 바로 순열의 수 두 번째다. 이게 거지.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자주 물어보는 게 뭐가 냐면, 자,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함수, 일 대 일 함수의 개수, 일 대 일 함수의 개수. 오케이. 일 대 일 함수의 개수. 자, 여기서 일 대 일 함수라 함은 이게 뭐냐면, 자, 정의역의 원소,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 이렇게, 자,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 요거이면, 이렇게, 요거이면, 그때의 그 각각의 정의역에 대한, 그 각각의 정의역에 대한 함수값은 다르다. 요게 뭐냐면 바로 일 대 일 함수지. 자, 이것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야.
자, 그럼 얘기를, 예를 들어서 정의역이 있어요. 이렇게. 정의역이 있고. 자, 이쪽에 공역이 있어요. 이렇게. 자, 공역이 있어. 자, 여기에는 예를 들어 일, 이, 삼이 있다고 했어요. 일, 이, 삼. 이렇게. 저 공간 뭐 좀 써야 되니까 잠깐 놔두고. 음. 여기는, 여기는 예를 들어서, 자, A, B, C가 있다. A, B, C, A, B, C, D, D까지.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음. 근데 지금 일단 여기 써놓은 것만 가지고 일단 합시다. 이렇게. 자, 그렇게 됐을 때 여기 있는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면, 일이 화살을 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냐면, 네 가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네 가지. 그런데 일 대일 함수니까, 만약에 일이, 일이 요렇게 해서 A에다가 화살을 쐈다면, 이는 A는 쏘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가 화살을 쏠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냐면 여기 나머지 세 개 중에, 세 개 중에 하나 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그 삼은 만약에 이가, 이가 이렇게 C를 쐈다면 삼은 여기 A하고 C는 쏘면 안 되니까 삼이 쏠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냐면 두 가지다. 이렇게 된 거거든. 자. 그런데 이게 뭐냐면 바로 순열인데 원래 내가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원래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된 거지, 원래는. 어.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자는 거지. 뭐냐면, 아, 일 대일 함수야? 서로 다른 네 개, 이게 뭐냐면 여기가 바로 공역의 개수다. 이게 공역의 개수. 어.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바로 정의역이잖아. 그지? 정의역. 기호를 쓸 때 조심해야 될 게 P 딱 해놓고 난 다음에 여기에 뭐가 오냐면 공역의 개수가 오는 거야. 여기 사가 여기 오는 거야. 이쪽에. 이게, 이게 왼쪽에 있다고, 이게 왼쪽에 있다고 여기다 삼 왼쪽에 써버리면 안 된다. 그것만 주의하면 돼. 요쪽에가 항상 뭐가 오냐면 공역의 개수가 오는 거야. 공역의, 그지? 요 사는 뭐냐면 바로 공역이 된 거지. 공역. 공역의 개수, 그지? 어. 그 다음에 여기 삼은 뭐야? 이게 바로 정의역의 개수다. 이게. 음. 바로 이게 일 대일 함수의 개수구나. 이렇게. 자, 만약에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가가지고 n개가 있다 쳐. n개. 여기 n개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만약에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m개가 있다고 가정해봐. m개. 그래서 여기서 일 대일 함수를 얘기하려면 어떤 꼴이 돼야 되냐면, 반드시 여기 있는 공역의 개수, 요 공역의 개수하고 여기 있는 정의역의 개수를 비교했을 때 이게 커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컸을 때만 쓸 수 있는 얘기다. 그지? 그러니까 일 대일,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반드시 공역의 범위가 이 정의역의 개수보다 많을 때만 쓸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주의해야 되고. 음, 하는 김에 한 개 더. 아, 요거, 요거, 이걸 보라고 잠깐 놔도 요거로 가지고 예. 어, 그 밑에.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자, 일 대, 일 대 일, 일 대 일 대응, 일 대 일 대응의, 일 대 일 대응의 개수를 한번 알아보자. 일 대 일 대응의 개수. 일 대 일 대응의 개수.
일 대일 대응. 자, 결론부터. 자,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여기 있는 정역의 개수와 공역의 개수가 같을 때만 쓸 수 있어. 어. 자, 그럼 일 대일 대응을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정역이 있어. 그 다음에 음, 이렇게 해서 공역이 이렇게 답시다. 여기에 일, 이, 삼, 사가 있고, 자, A, B, C, D가 있어. 자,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은 뭐냐면 여기서 이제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요. 공역과 치역이. 화살 반응이 다 같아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음, 일이 화살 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냐면 네 가지야. 이렇게. 그 예를 들어서 여기 A를 쌌다 쳐봐. 이렇게. 그 이가 화살 쏠 수 있는 경우는 이 나머지 중에 쏴야 돼. 세 가지. 삼은, 삼은 뭐야? 일, 이 쏜 걸 쏘면 안 돼. 두 가지. 한 가지. 요렇게. 아하. 이게 뭐냐면, 아, 사 factorial. 그죠? 아, 바로 요, 요거죠. 어. 아, n factorial이다. 사 factorial. 이렇게, 그지? 음. 어, 사 factorial. 어, 일 대일 대응의 개수는, 어, factorial. 그지? 음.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순열. 이렇게, 순열. 여기, 여기서 여기 좀 중요하지. 일 대일 함수가 좀 중요해. 경우의 수에서.